우리의 스타 박서진 가수님 어, 건어물 가게 오픈 전에 지금 한번 찾아와 봤어요. 진아야 한 곡 올려볼게요. 때는 사랑했던 사람, 한때에는 죽고 못 살던 사람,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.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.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.